자, 일 번의 아이는 돌핀, 굉장히 영리하고 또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아마도 지금 막 떼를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굉장히 자기가 하고 싶은 영리한 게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조금 엄마가 알아주지 못해서 조금 답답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잠재적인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또 엄마가 일일이 잔소리하지 않아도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스스로 하고 싶어하는 어떤 의지가 굉장히 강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이렇게 해야 돼, 저렇게 해야 돼, 이제 하나하나 코치코치 가르쳐 주기보다는 조금만 자유롭게 놔두면 이 아이들이 굉장히 자기가 가진 능력을 힘껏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잠재력이 있어요. 보면 알겠지만 방금 웃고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기질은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화를 잘 내지 않는 그런 아이일 확률이 높은데 지금 뭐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좀 압박감 같은 걸 느끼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조금 요금 요즘 들어 좀 떼를 좀 많이 쓴다, 아니면은 이전하고 다른 조금 문제 행동이 좀 보이는 것 같다 싶으셔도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이 스스로 어, 본인을 좀 다잡게 되는 어떤 상황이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어떤 통제라든지 뭐 별다른 훈육법을 따로 고민하시기보다는 아이를 좀 믿고 조금 자유롭게 놔두면 괜찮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아이의 속마음은 엄마 나 알고 있어요. 나 할 수 있어요. 내가 알고 있는 건데 그래도 한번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살짝 장난친다고 해야 되나? 한번 어, 이런 것도 해보고 싶기 때문에 배우고 싶고 궁금하고 싶어서 약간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에 좀 사실 좀 가까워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영리하기 때문에 어, 좀 눈치를 살살 보면서 어, 좀 간을 보고 있다라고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하지만 이 아이는 굉장히 활달하고 또 밝고 또 본인이 궁금하고 호기심도 많은 기질을 가진 아이라는 점. 그래서 이 아이의 떼를 쓰는 어떤 그 배경에는 약간의 그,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좀 장난기가 어린 그런 호기심이 어린 것들이 좀 베이스가 있다라고 믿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우리 아이가 왜 이렇게, 어, 좀 이렇게 떼를 너무 많이 쓰지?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 번 카드를 고르신 엄마들은, 어, 우리 귀여운 돌고래 같은 우리 아이 생각하시면서 이번 주말에는 아예 차라리 그냥 이 돌고래를 보러 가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.
근데 수족관 같은 데 가면 생각보다 그 익숙하지 않은 낯선 환경에 가서 오히려 그런 데에서 영감을 많이 얻고 또 소원했던 그런 엄마랑 아이의 가족 사이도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돌고래의 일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의 해석 여기까지였고요. 혹시 더 궁금하신 아이의 속마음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복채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이 번 카드를 고른 아이의 속마음을 좀 볼게요. 이 아이는 박쥐 카드예요. 그래서 사실은 자기의 속마음을 꽁꽁 숨겨놓고 있다가 언제 드러내? 밤에 드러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왜냐하면 낮에는 박쥐가 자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밤이 되면 이 내 안의 본능이 깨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낮에 있었던 일, 아니면 이전에 있었던 어떤 섭섭한 일, 아니면 어떤 기억, 뭐 엄마 아빠의 말, 뭐 사소한 어떤, 어떤 행동 이런 것들까지 다 기억을 했다가 밤에 오히려 막 터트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가 떼를 쓴다라고 하면 이전에 했던 어떤 과거의 어떤 경험이 뭐 뒤늦게 약간 delay가 돼서 누적이 되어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어, 얘가 왜 이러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약간 시간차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이 떼쓰는 아이의 이 속마음을 알기가 조금 어려운 난이도가 상당히 좀 있는 편이기는 해요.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? 우리는 엄마 아빠잖아요. 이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접근을 해줘야 되냐 하면은 어쨌든 강경한 어떤 훈육법보다는 약간 마음 읽기를 좀 접근을 하시는 걸 좀 조언을 먼저 드릴게요. 이 아이는 타고나기를 조금은 예민하고 좀 민감하게 태어났을 가능성이 좀 상당히 있어요. 그래서 대문자 F일 수도 있고 또 상상력 같은 게 또 너무 풍부할 수가 있어서 작은 일도 조금은 과장되게 기억을 하거나 조금 과하게 감성적으로 받아들일 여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조심스럽게 아이에게 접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너무 떼를 쓴다라고 했을 때 마냥 혼을 낸다거나 어디 뭐 좀 그 육아 서적에 있는 것처럼 특정한 육아 훈육법으로 좀 다루기보다는 이 아이의 그 예민한 성격, 그리고 그동안의 어떤 요즘 환경의 분위기, 아니면 이 아이가 이렇게 변할 만한 어떤 그런 계기 같은 거를 조금 작은 일부터 하나하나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요것 때문일까 저것 때문일까에 대해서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으신 다음에 아이를 좀 설득을 하는 방향으로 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애초에 싸나운 아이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, 음, 이 떼를 쓴다는 게 되게, 어, 그 답답한 마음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지 몰라서, 뭐 아이들도 우울할 수가 있잖아요. 침울할 수가 있고 오늘따라 애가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떤 이거를 뭐 다른 액티브한 에너지로 발산하기보다는 자기 안에 내면에서 찾으려고 하는 기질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이 아이가 이 어린 나이에서부터 자기 안으로 막 들어가는 그런 습관이 들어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모두가 나의 얘기를 들어주지 않더라도, 내 작은 날개짓이라도 동굴 속에 있더라도 엄마 아빠는 항상 너를 옆에서 기다려줄게. 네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언제든지 속 시원히 털어놓을 때까지 엄마 기다려줄게. 그러니까 너무 울거나 떼쓰지 말고 한번 얘기해봐. 이렇게 좀 차분하게 참을성 있게 아이를 좀 기다려줄게, 배려해줄게 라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아이는 어, 엄마 아빠를 믿고 자기의 속마음을 잘 드러낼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은 좀 난이도가 있는 아이거든요. 음, 어떻게 보면 저희 아이도 이렇게 좀 내향적이고 좀 감성적인 아이라서 남 얘기 같지가 않은데 어쩔 수 없지. 우리 엄마 아빠들이 노력해야죠. 그죠? 그래서 이 아이의 진짜 속마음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시간과 정성이 조금 필요하다. 하지만 그만큼 신뢰를 쌓는다면 이, 이 박쥐 같은 이 어둠을 좋아하고 겁이 많고 소심한 우리 아이가 나에게만큼은 본인의 속마음을 잘 드러낼 거다. 그래서 음, 어떻게 해요? 우리 엄마 아빠가 힘내야죠. 그죠? <laughs> 네. 자, 이 번 카드를 고르신 아이 오늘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았고요. 우리 아이의 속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의 노력이 절실하겠지만 또 그만큼 보람이 있잖아요. 네. <laughs> 네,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. 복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삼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지금 상어 카드가 나왔어요. 이 아이는 그냥 직진이에요. 스트레이트. 그러니까 떼를 써. 그러면 그 떼 쓰는 이유가 분명해요. 뭔가 확실한 계기가 있었어. 그거에 대한 불만이 있고 화가 났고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가 명확해요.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은 그냥 그 불만에 대해서 그 원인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아이의 진짜 속마음과 행동이 다르다? 이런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예를 들어 뭐 나 뭐 먹고 싶어! 그러면 그 뭘 먹게 해주면 이 아이의 떼는 풀어져요. 뭐 갖고 싶어! 그 갖고 싶게 해주면 아마 떼는 쓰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다 마냥 이걸 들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해야 될 게 있고 안 해야 될 게 있고 떼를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경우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명확한 훈육이 좀 필요한 아이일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이 상어의 기질을 타고났기 때문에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것에 대해서 또 거침없이 바로바로 때로는 공격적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라고도 보여지거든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가 어, 뭐, 왜 안 하던 짓을 할까라는 의심은 사실 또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옛날부터 일관되게 어떤 한 물건을 좋아했거나 아니면은 어떤 한 장소에서는 뭐 늘 그런 장, 장면들이 반복이 되었거나 하는 어떤 그런 경험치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 아이는 어, 오늘 떼를 썼으면 내일도 같은 주제로 떼를 쓸 수도 있고 일 년 뒤에도 또 같은 주제로 떼를 쓸 수 있어요. 그렇다는 것보다 지금 초반부터 서로의 규칙을 잘 잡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의 속마음은 그냥 나는 뭔가 저게 더 흥미롭고 저걸 더 뭐 갖고 싶고 저거에 되게 되게 매료되어 있어. 그것에 대해서 분명한 소유욕과 어떤 의지치를 항상 보여주는 그런 아이라서 엄마 또는 아빠가 상당히 좀 곤란을 할 수도 있지만 반면에 해결하는 방법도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삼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어, 아이와 명확하게 음, 그러니까 뭔가 뭐 과격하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런 여기서 여기까지는 할 수 있는 거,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, 이렇게 규칙을 하면서 이 아이의 조금은 어, 뭐라고, 뭐라고 해야 될까, 이런 액티브한 기질을 조금은 이제 서로 관리 감독 상호 협의할 수 있는 그런 그런, 그런 준비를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삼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이제 뭐 육아 서적이나 육아 유튜브에 많은 그 훈육법들 있잖아요. 좀, 좀 단호하게 훈육하는 법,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카드를 뽑으신 아이들은 예를 들어 뭐 이제 마음 읽어주기 뭐 이런 것들을 접근을 하는 게 좋겠지만 이 아이는 그냥 <laughs> 명확하게 지시 내리는 법, 뭐 서로 약속을 지키고 뭐 합의하에 이제 뭐 협의하는 법, 뭐 이런, 저도 잘 전문가는 아니라서 <laughs> 그런 법을 잘 모르지만 듣기로는 네, 그렇게 이제 하는 훈육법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강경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거 위주로 접근을 하시면 떼쓰는 아이와의 이제 평안한 육아 생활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삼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의 해석 여기까지였고요. 복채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, 안녕!